주 예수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무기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우리 믿음으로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성도들의 영혼과 각 가정에 당신의 자녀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다른 신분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신분은 신분에 뒤따르는 다른 존재 인식과 다른 삶의 방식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을까요? 두 가지, 곧 다른 존재 인식과 다른 삶의 방식을 통해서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이방 사람들은 유월절 규례에 함께 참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서 성경은 이방인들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통해서 누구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모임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의 원리를 들 수 있겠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사심을 통하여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우리가 영원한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거룩하게 구별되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을 굳게 붙들고 세상을 밝히고 맛을 내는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 순종의 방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오십 절과 오십일 절에는 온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여 내셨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백성의 순종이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언제나 독단적으로 일하지 않고 우리와 동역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완전한 자신의 명령을 주시고 그 명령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그분의 완전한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삶의 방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얻게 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거룩한 정체성의 인식으로 속한 공동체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과 새로운 삶을 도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동참하는 동역자들입니다. 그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거룩한 정체성과 말씀의 순종의 삶의 방식을 통해서 구원의 복음을 세상의 음지로 흘려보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주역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방인일지라도 할례를 통하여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우리도 과거에는 이방인이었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순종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동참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